아, 솔직히 사무래시인데 이 정도 해줘야지. 이거 절대 안 먹죠, 실명. 섬광탄도 안 된다고 써, 써놨으니까 절대 안 먹히겠지? 오케이, 좋아. 아이템 쓰는 사람 처음 봐? 아니, 쓰라고 있는 거야. 이러-, 원래 제, 제작진의 의도가 이거예요. 근데 육 초 후레쉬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막 후레쉬를 한두 명만 쓰면은 저 이거 되게 애매해가지고 안 나오긴 하는데, 원래 의도는 이렇게 막 후레쉬 많이 들면은 이렇게 톱구의 전용 퍽인 이걸 써가지고
라본 생존자한테도 알람 가요?
안 갈걸요? 근데 눈치 까던데 한두 번 하면은 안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응, 맞아. 나 고개 막 위로 올리고 막 이런 식으로 뭐 연기 좀 해줘야겠다.
학살구 출발.
<laughs> 피아노 쳐 연기해야 돼? <laughs> 지금 저 점수가 안 들어오겠죠. 근데 점수 신경 안 쓸 수도 있잖아. 저기 토템 왜 저래 위치. 아이씨. 자, 강의해야 되는데, 아, 일단은 대인전이 강합니다. 그래서 거리를 되게 좁히면은 세요. 근데 거리 좁히기가 쉽지가 않아요. 얘는 그런 살인마야.
솔직히 연예인 나이트 얼마나 많이 봤는데 자체 라본해줘야.
그리고 이렇게 상대가 가는 방향에 살짝 앞을 쏴야 돼요. 근데 상대가 또 무빙을 치면은 또 그것도 달라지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쏘면 됩니다. 각이 나올 때 아니면은 엔간하면은 엔간하면은 능력 쓰는 거 자제하시고, 방금 이제 일자 구간이니까
아, 지훈아, 엄마가 빨리 뛰어다니랬잖아. 걸어다니지 말고.
저기 돌아간다. 거리 좁히는 게 우선이라고 했어요. 분업화가 잘 돼있네 이 친구. 이 친구들. 이건 하나 켜질 것 같은데? 안 켜진다. 맞아주지. 그러면 한 대 때리고 걸 수 있었는데.
살구 나 총겜하다가 데바데 하니까 살인마 상대로 중하더라.
어잉?
충전하고 가자. 이거야. 에임 중요합니다. 에임 여러 발 던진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빗나가면은 게임 조져요. 여기 한 명, 여기 두 명. 이거는 여기 살짝 보고. 자, 이걸 어본 다음에 빨간색 타이밍 때는 능력 써서 저 살릴 때 있죠. 살릴 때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아니면은 몇 발 모자랄 때. 시간이 좀 더 빨랐으면 좋았을걸. 좋아. 다 썼어. 충전해야 돼. 살리겠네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Ruin, ruin 쓸 때는, ruin 쓸 때랑 깜상 쓸 때랑 비교를 하면은 ruin 쓸 때는 공격적으로 하고요.
지훈이 충전 못하게 해. 지훈이 충전 못하게 해.
깜상 쓸 때는 수비적으로 합니다. 이거 둘 다 죽여볼게요. 까비 일 아쉽다. 이렇게 하지만 저 앞을 제대로 못 봤고요. 깜상치고 방금 이제 위치가 보였던 게 <clears throat> 나한테 실명을 쏠라, 실명을 하려고 하는 애들의 위치가 십 초간 보여요. 효과가 Lightborn. <clears throat> 아, 뭐 좋다고요? 많이 쓰세요. 아, 칼 맞으면 안 되는데. 저런 식으로 피하면은 솔직히 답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지역에서도 너무 약하고 이런 게 계속 그 각이 안 나와요. 여기서 몇 발 정도?
요런 지형 뺑뺑이가 가장 최악입니다. 답이 없어요. 이런 거 그냥 놔주는 게 나을 겁니다. 이거 충전이나 하고. 일로 갔네.
김살구 즉처 못하게, 김살구 즉처 못하게.
아 진짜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좋아요. 에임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상대가 등 프린트 때 속도 빨라지면은 단검 몇 발 없으면은 쏘지 말고 한 턴 기다렸다 쏘세요. 여기 까마귀 내 거 아니야? 요런 데서는 삼 점 사도 괜찮습니다. 봐봐. 한 세네 발씩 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앞으로 쭉 갈 것 같은데? 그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난사를 하게 되면은 몇 발 없잖아. 그래서 삼 점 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면은, 아 맞다, 이거 보라색 애드온을 쓰면 다리를 쏴야 돼요. 상대 몸통을 노리지 말고 다리를 쏴야지 빗나갔을 때 스플래시 데미지로 영 점 오씩 데미지가 절반이 박힙니다. 그것까지 해주셔야 돼요. 저 발바닥 위주로 때려줘야 돼. 저 까마귀. 뭐야, 시점 왜 이래? 방금 버그였는데? 발바닥. 발바닥으로 많이 빗나갔는데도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죽었죠. 그리고 방금같이 그냥 진짜로 무지성으로 막 피하려고 하는 삽지원 상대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상대로는 그냥 평타 쳐주면 됩니다. 근데 그냥 쏴서 발바닥 때리는 게 재밌어가지고 쏜 거지. 그냥, 그냥 거리 좁혀서 대화 빼고 평타 때려도 됩니다. 천천히 해요. 어차피 이거 없으면은 못 잡아요. 한 명 잡을 때마다 넉넉하게 들고 있어야 돼. 거리 멀어지면 때리지 마세요. 어차피 못 잡습니다. 저거. 일정 범위 안으로 들어와야지 킬각을 노릴 수 있어요. 저기 한 명 있네요. 이건. 네, 이것도 이제 제가 미리미리 도망가서 거리가 너무 멀어졌다. 그러면 이제 가지 마시고. 요거는 그리고 캠핑이 되게 강하거든요. 아까도 막 두 명 둘 다 죽였잖아요. 그런 식으로 못 살리게 할 수 있거든요. 이거 팁을 드리면은 지금 부상시켜!
이러면 이렇게 죽일 수 있어요. 지금 부상시키라고. 야, 탈진, 탈진, 아니, 아니, 즉처, 즉처. 그래, 이거야. 간다. 헛차, 헛, 헛. 아, 감사합니다.
이것이 필살기다 희망편. 야.
자, 간다. 헛차, 헛, 헛. 아, 감사합니다. 이것이 한국인의 얼이다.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 헛, 하, 헛, 헛. 아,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laughs> 아, 까리튀기님 이만원 감사합니다. 이게 한국인 킬러인데 참 간사하죠. <laughs>
잠깐 딴짓하고 왔더니.
아, 강의도 완벽했고 플레이도 완벽했던 것 같고, 같고 에임도 완벽했던 것 같아요. 손목 보호대 써도 에임은 뭐 문제 없네요. 지금 손목이 아파서.
얼쑤 좋다.
<laughs> 얼쏘 두둥탁. <laughs> 아이고, 아, 지유에스님 이만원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아이고, 강의해달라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의 미션도 성공을 했네요. 왜 정도면 됐었을는지 모르겠네요. 거리 좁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와, 딱 삼십 개월 이젠 말하지 않아도 아는 그런 사이.
아, 라이델리 삼십 개 구독 thank you thank you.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